오 위는 제닉스 오비스 디일육팔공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엠디에프 목재로 이루어진 상판에 상판 두께 십팔 밀리미터를 지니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로 이루어졌네요. 자재 등급은 이제로로 환경부 환경마크 인증 요구 수준입니다. 모던한 감각과 미니멀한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이라면 사용하기에 좋은 깔끔한 제품입니다. 하중에 강한 비대칭 프레임으로 무거운 제품을 올려놓는 데스크 후면부를 강하게 지지하도록 설계됐네요. 게다가 전면 프레임은 완만한 각도로 더 넓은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단순하지만 편의성이 돋보이는 전면 라운드 디자인을 채택했고요. 케이블 패스 디자인으로 케이블을 깔끔하게 정리하면서도 책상을 벽에 붙일 수 있네요. 게다가 멀티탭 트레이가 함께 구성돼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이 밖에 다용도 걸이에는 가방이나 헤드폰 등을 걸 수 있습니다. 또한 고품질 에이비에스 엣지, 높이 조절 글라이드를 채택해 더욱 만족스럽습니다. 가로 백육십 센티미터 세로 팔십 센티미터 정도로 적당한 크기를 지녔습니다. 높이는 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적당한 폭으로 모니터와 충분한 시선거리를 확보할 수 있고요. 서재나 학생방에 놓기 딱 좋은 사이즈죠. 사 위는 데스커 디에스에이디 일일육 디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유월 출시된 스테디셀러죠. 이 제품은 엠디에프 목재로 이루어진 상판이면서도 원자재의 표면에 엘피엠 마감재를 접착한 제품입니다. 따라서 스크래치나 마모, 열에 강한 물건이죠. 상판 두께 이십팔 밀리미터를 지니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로 이루어졌네요. 자재 등급은 이제로로 환경부 환경마크 인증 요구 수준입니다. 해당 제품은 배선 선반이 기본 옵션으로 부착돼 있어 지저분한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칠십 센티미터 깊이로 모니터와 충분한 시선거리를 확보할 수 있어 눈 건강에도 유리하네요. 내구성이 좋은 이 밀리미터 에이비에스 엣지 마감은 물론이고요. 두께 이십팔 밀리미터의 두터운 상판으로 파손에도 무척 강하네요. 이 밖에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다용도 걸이에는 가방이나 헤드폰 등을 걸 수 있습니다. 가로 백육십 센티미터 세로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적당한 크기를 지녔고요. 높이는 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서재나 학생방에 놓기 딱 좋은 사이즈죠.
삼 위는 소프시스 위더스 컴퓨터 책상 천이백육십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유월부터 판매하고 있는 스테디셀러 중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미친 가성비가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엠디에프 목재로 이루어진 상판에 상판 두께 십육 밀리미터를 지니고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로 이루어졌네요. 본체 수납이 필요하지 않은 경우 선반 높이 조정이 가능하고요. 철제 프레임으로 견고하며 튼튼하게 제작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평 조절 나사를 돌려 책상 수평을 맞출 수 있는 제품이면서도 모니터와 본체, 스피커 외 주변 기기까지 수납이 가능한 디자인이 매력적이네요. 직접 조립해야 하지만 조립이 어렵지 않아 쉽게 설치 가능한 컴퓨터 책상이죠. 가로 백이십 센티미터 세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아담한 크기를 지녔습니다. 높이는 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책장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 기준 육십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백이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학생방에 놓기 딱 좋은 사이즈죠. 이 위는 누마 델타 B형 천육백 컴퓨터 책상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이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엠디에프 목재로 이루어진 상판이면서도 원자재의 표면에 엘피엠 마감재를 접착한 제품입니다. 따라서 스크래치나 마모, 열에 강한 물건이죠. 프레임은 스틸로 이루어졌고요. 해당 제품은 하부의 타공 철제 프레임 구조가 무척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해당 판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죠. 복잡한 전선들을 케이블 타이로 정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 있고요. 또한 고리를 걸면 다양한 용도로 변형해 쓸 수 있습니다. 책상 다리에 보호캡이 있어 긁힘을 방지하고 바닥면 수평을 조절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네요. 심플한 기본형의 선반을 추가해 내가 원하는 스타일 구성이 가능합니다. 컴퓨터나 프린터를 따로 놓을 수 있는 선반도 추가 구매가 가능하죠. 가로 백육십 센티미터 세로 칠십사 센티미터 정도로 시원한 크기를 지녔습니다. 높이는 백이십팔 센티미터입니다. 학습용이나 업무용으로도 부족함이 없는 사이즈죠. 일 위는 카멜 게이밍 책상 지디투입니다. 지난 삼월 출시된 따끈한 제품이죠. 이 제품의 매력은 모니터 거치대를 포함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출시 이후 지금까지 책상을 구매하면 씨에이일 모니터 암 증정 행사를 펼치고 있죠. 거치대로 유명한 회사답게 게이밍 책상과 모니터 암을 더해서 매력적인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해당 제품은 일자형 상판을 지녔고요. 스틸 프레임으로 제작됐습니다. 전선홀, 배선 선반, 헤드셋 거치대를 기본으로 포함합니다. 게다가 엘이디 효과등까지 나오네요.
알지비 변환, 카본 패턴 마감, 모니터암 장착홈을 주요 특징으로 하고요. Y자형 메탈 프레임 다리 구조로 흔들림을 최소화했습니다. 최대 하중은 백 킬로그램까지 견디네요. 가로 백이십 센티미터 세로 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아담한 크기를 지녔습니다. 높이는 칠십오 센티미터입니다. 학생방에 놓기 딱 좋은 사이즈죠. 올해도 벌써 절반이 지났습니다. 올해는 유독 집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재택 직장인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경우엔 원격 수업을 듣거나 컴퓨터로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컴퓨터보다 더 중요한 건 아마도 집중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책상은 가장 중요한 가구 중 하나일 겁니다. 이에 탑성비에서는 새해를 맞아 좋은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컴퓨터 책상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